안녕하세요. 오늘 나무는 지금 저 앞에 이 나무인데요. 참 뚱뚱하기도 뚱뚱하고 수형도 제가 봐서는 완벽하고요. 그래서 이 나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런데 이 나무는 여기가 머리가 죽었어요. 제가 이거를 건드렸는 것 같은데 발로 이 부러졌어요. 그래서 저 밑에 있는 거나 아니면 또 여분으로 제가 저쪽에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. 저걸 당겨서 이렇게 한번 붙여 놓겠습니다. 자, 수형 한번 볼게요. 수형은 우리 집에 많은 나무들 중에 뭐 그런 종류 중에 하나인데 이게 유독실이 좀 많이 굴레요. 자, 여기 보면은 여기서 저 건부 부분부터 하면 탁 꺾였습니다. 이게 뚱뚱해서 그런데 저기서부터 탁 꺾였어요. 꺾여서 이리 가갖고 이리 갔죠. 또 위에서 다시 살짝 갔다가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. 제가 좌측편 돌아서, 자, 반대쪽으로 넘어왔죠. 넘어와서 여기서 보면은 다시 계단식의 그런 곡을 만듭니다. 착착착착. 그러면서 나무와 나무 사이로 들어가죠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참 요 밑에서 여기에서 엄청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개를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이 중에서 좀 실한 나무를 저렇게 이제 주손으로 보내는데, 앞에서 봤다시피 저 하나가 죽었다 아닙니까? 그래서 이렇게 여분을 준비해서 다 교체할 수 있게 그렇게 준비해 놨습니다. 자, 요 보시면요, 지금 요 붙들음 해 놓은 거 있죠. 예. 여기 가장 실해 보이네요. 요거를 이제 좀 다 자라고 나거든. 요런 밑으로 갖다 붙이면은 지금 현재 길이는 요까지지만 원래 자랄 걸 생각하면은 지금 저까지는 가겠네요. 그래서 저 주선으로 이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중간중간에 또 수형이 흐트러지지 말라고 줄도 묶어 놓고요. 근데 이런 뭐 나무 보면은 희생지가 이렇게 많은 나무들은 분명하게 참 좋습니다. 그리 멀리서 봐도 한눈에 이 희생지가 많기 때문에 자, 여기가 이 나무의 면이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가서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계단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속으로 들어와서요. S를 만듭니다. 위로 R을 하나 만들어 주면서 땅으로 떨어지죠. 떨어지고 여기서 이제 큰 S를 만들면서 올라가요. 근데 이 올라갈 때도 지금 저게 스윙이 조금 잘못됐는데, 저기서 요 라인처럼 저기서 요렇게 만들어야 돼요. 만들고 요 들어간 조 부분으로 싹 잡아야 됩니다. 여와 여기를 붙게 하려고 하는 의도는 아니고요. 그 수형의 흐름에 의해서 그렇게 가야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다시 반대쪽으로 넘어옵니다. 이 뒤로. 이 뒤로 넘어와 크게 R을 하나 만들고 넘어와서 여기서 또 R을 만들면서 장곡을 만들고, 또 장곡이 없으면은 나무가 매력이 없어요. 그냥 크게 R로 R로 가면은 나중에 너무 밋밋해 보입니다. 그 장곡이 들어갈 때는 들어가지고, 또 장곡이 들어가면은 또 반대로 방향 전환을 해주고, 이렇게 가줘야지 나무가 나중에 커도 아마 보기 좋을 거예요. 자, 오늘은 제가 봐서는 A 요 나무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네, 오늘도 감사드립니다. 우리는 반드시 행복해질 것입니다.